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차량, 아, 이 차의 금액이 얼마일까요? 자, 이 차 사백만 원대로 오늘 판매하는 최저가 차량인데요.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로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차는 연비가 아주 끝내주는, 예, 디젤 차량입니다. 예, 일 점 오 디젤, 어, 에스이 차량이고요. 어, Q, 아, 에스엠식스, 어, 일 점 오 디젤 에스이 모델이고요. 이 차는 이천십육 년식인데요. 이천십칠 년도에 최초 등록했고요. 예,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예, 누유 없는, 예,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저렴하게, 예, 저렴하게 연비까지 챙기실 수가 있고요. 또 예쁘고 깔끔하게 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차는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역대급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예쁘고 깔끔한, 예, 에스엠식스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사실은 디자인이 동차 대비해서 가장 예쁜, 에, 라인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라이트, 어, 라인하고 그 다음에 앞쪽 그릴 쪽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깜빡이 모습, 에, 전부 다 깨끗하고 멋진 라인을 자랑하는 차량이죠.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휠은 제법 깨끗한 수준이고요. 예, 타이어도 뭐 적당히 남아있는 수준입니다. 자, 이게 그냥 일반 화이트 컬러는 아니고요. 아주 뭐 예쁜, 어, 색깔이 있는데 <laughs> 색깔 잘 모를 것 같고요. 이쪽 보시면 뒤쪽 휠 타이어도 제법 깨끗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일 점 오 천오백 씨씨 디젤인데요. 고속도로에 올라가면 십팔 점 육까지 나옵니다. 자, 복합은 십칠, 도심은 십오 점 팔. 아, 이런 차들은요, 발 컨트롤 잘 해주시면은 고속도로에서, 아, 이십 킬로미터까지 타실 수 있는, 자, 연비까지 챙기실 수 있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스엠식스 대루등도 멋지죠. 네, 후면부 모습이고요. 아마 이 똑같은 연식 똑같은 키로수에, 어, 현대기아차 사실라 그러면은 그래도 한 칠백, 팔백, 팔백, 팔백 대는 주셔야 될 거예요. 칠, 팔백 대는. 자, 저렴하게 사백만 원대로 타실 수 있는 아주 예쁜 차량이고요. 처음부터, 어, 운전이 좀 미숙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좋고 너무 비싼 차 사지 마시고요. 이렇게 부담 없는 차량으로, 어, 좀 타시다가 일, 이 년 타시다가, 타시다가 가져오시면은 다시 저희가 또 재매입을 해드립니다. 예, 운전이 조금 자, 좀 여유롭고 자유로워질 때쯤 해서, 예, 좀 연식 키로수 짧고 뭐 그때 가서 좋은 차 타신다 그러면은, 예, 말리진 않습니다. 처음부터는 너무 무리해서 좋은 차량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입문용으로도 좋고 출퇴근용으로도 좋고 장거리용으로도 좋은 차량. 자, 오늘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사백삼십만 원의 최저가로 판매하는, 어, 에스엠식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차는 주행거리가 좀 다소 많게 느껴지실 수 있겠으나, 자, 엔진 상태를 보시면은, 예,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는 천오백 씨씨 디젤, 예, 일 점 오 디젤, 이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어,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예, 뒤쪽에 단순 교환 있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외장 컬러도 예쁘고요. 외장 관리 상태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실내도 깨끗한 관리 상태를, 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자리 쪽 공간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고속도로 연비 십팔 점 육 나와 있습니다. 자, 연비도 챙기시고 저렴하게 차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 요 차 사시면은 아주 끝내주는 가성비로, 예, 만족도가 활짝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겠죠. 자, 차 가격도 부담이 없고 연비도 부담이 없고, 예, 상태도 좋은 에스엠식스 일 점 오 디젤 에스이 모델, 어, 당근카에서 오늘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 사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사백삼십만 원에 좋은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뒷자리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도, 어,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아, 앞쪽에서 락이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예, 키로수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새거같이 깨끗한 상태를, 예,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매트 쪽, 그 다음에 시트, 엉덩이 쪽 시트, 예, 등받이 쪽 시트, 자, 유아용 카시트 장착이 다 가능하고요. 자, 자, 뒤에 송풍구 있고요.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에, 스케스루 같은데 안 열리네요. 아, 됐죠. 이렇게 스케스루. 예, 뒷유리 쪽, 자, 옆유리 쪽, 예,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예, 천정 쪽 실내. 예, 아주 뭐 금액이 싸다고 차가 이상하지 않고요. 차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옆모습이고요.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자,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도어 트림, 예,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이쪽에 숨어 있습니다. 예, 전동 시트가 있네요. 자, 시트 상태, 예, 키로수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팔천이백육십사 킬로미터, 이십삼만 팔천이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어, 키로수가 많은 차량인데, 뭐, 물론 뭐 디젤이라 진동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면은 정말 없는, 진짜 진동이 없는 수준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어, 여기, 예, 핸들 리모컨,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블랙박스 있고요. 예, 여기 이제 내비 같은 거는 빠져 있습니다. 이쪽에 뭐 나중에 추가금을 주신다 그러면 이쪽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쪽에 또 매립도 해서 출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삼십만 원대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정확한 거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예, 여기 뭐 열선 시트, 자, 오토 스탑, 에코 버튼, 예, 이런 것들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 예, 변속기, 예, 여기, 예, 이렇게 시거째, 예, 전자식 파킹, 그 다음에, 예, 크루즈 버튼, 예, 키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안쪽으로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천정 쪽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 조수석 쪽, 예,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예, 이 필러 쪽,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에, 가성비가 아주 끝내주는 대한민국, 어, 중형 세단, 예, 배기량도 좋습니다. 일 점 오. 어, 그러니까 세금이 저렴할 거예요. 일 점 오이기 때문에 세금도 저렴하고 연비도 좋고 차 가격도 저렴하고 상태는 좋은, 예, 에스엠식스, 예, 디자인은 최고죠, 최고. 예, 저는 뭐 현대기아차를 좋아합니다만 이급에서는 어, K, 어, 케이파이브나 소나타 대비해서 가장, 어, 멋진 디자인이라고 저는, 어, 평가를 좀 하고 싶고요. 예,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아주 멋진 차량 에스엠식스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사백삼십만 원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